지난 1997년부터 영암에서 펼쳐진 왕인문화축제. 영암에서 태어나 일본으로 건너가 아스카 문화의 시조가 된 왕인 박사의 학문과 업적을 기리기 위해 진행되고 있습니다. 왕인문화축제는 문화체육관광부가 지정한 대한민국 관광축제로 선정돼 앞으로 2년 동안 많은 혜택을 지원받게 됩니다.
금년에는 저희 환영 리셉션을 개최를 할 계획입니다. 그런 개막식의 어떤 외부 인사 소개를 과감히 축소하여 저희 이제 관광객과 국민이 주인이 된 축제로 저희들이 탈바꿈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그동안 지역축제를 대표와 최우수, 우수와 유망 등으로 구분하고 예산을 차등적으로 지원했습니다. 올해부터는 등급 구분 없이 지정된 축제마다 2년 동안 국비 지원과 문화관광축제 명칭 사용 등이 가능해집니다. 기존에는 대표 축제의 경우 최대 2억 원이 넘는 국비를 지원받았지만 올해부터는 모든 축제가 6천만 원의 예산을 균등하게 지원받게 됩니다. 과거 지자체마다 축제 등급을 올리기 위한 경쟁 의식이 과열되는 등 문제가 지적되면서 올해부터 새롭게 변경됐습니다.
뭐 한 등급 올라가는 거 내려가는 거에 너무 행정력 과다하고 너무 경쟁과 서열 위주 아니냐 뭐 이렇게 지자체에서 좀 의견이 많이 있으셨던 것 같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뭐 20년 넘게 했으니까 이제 등급 줄 세우기보다는 그냥 국가도 약간 뭐 정책적으로나 뭐 제도적 지원을 하는 형태로.
네. 전라남도에서는 왕인 문화축제와 정남진 장흥물축제, 담양 대나무축제와 보성 다양 대축제 등 4개 축제가 문화관광축제로 지정됐습니다. 올해부터 새롭게 축제에 대한 지원이 확대되면서 지역 축제의 발전이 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종호입니다.